오케이. 안녕하세요. 먹보야놀자의 먹보입니다. 오늘 AIDA3 수업을 받으러 파라다이브로 왔습니다. 제가 이제 남은 게 15m rescue랑 50m towing,
거의 다 왔어요. 하나, 둘, 셋. 허벅지가 너무 아파요. 힘들죠? 네. 힘들어요. 와, 진짜 힘들다 이거.
그리고 수심 CWT 24m 두 개가 남아서 오늘 그거를 하러 왔어요. 할 수 있을까요? 제가 며칠 전에 트레이닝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때 엄청나게 CWT만 열심히 연습하고 왔습니다. 할 수 있을지. 오늘 수업을 해주실 강사님은 블루페블의 김민현 강사님입니다. 또 처음 뵙는 강사님이고 수심 트레이닝을 되게 잘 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제가 오늘 CWT를 해야 되니까 딱 알맞은 강사님이 아닌가. 열심히 한번 수업 들으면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오늘도 평일인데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교육을 받고 즐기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점점 점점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민현 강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블루페블 프리다이빙 소속 강사 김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그 강사님 소개 보니까 강사님 수심 약간 쪽으로, 네네, 그래가지고 제가 또 CWT가 잘 안 되니까 네, 맞춤형으로 딱 <laughs> 찾아봤죠, 제가.
네. 네. 보셨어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오셨구나. 아, 제가 또 CWT를 좋아해요.
아, 제가 원래 CWT도 잘 안 되는데 보시다시피 양성부력이고 이래서 더 내려가기 힘들어서 웨이트도 3kg씩 차고 이랬거든요.
바이핑 차는. 네. 네.
그런데 이번에 트레이닝 할 때 송쌤이 자기는 연습할 때 일부러 뭐, 네, 그렇게 한다고 하셔가지고 저한테 웨이트 빼라고 해갖고 1kg만 차고 내려갔거든요.
네, overweight. 네.
근데 오히려 처음에 3kg 차고 했을 때보다 계속 트레이닝 하니까 1kg 때 더 잘 내려가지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그냥 다 제 핑계인 것 같더라고요, 부력은.
맞아요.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오케이. 자, 오랜만에 파라다이브 왔습니다. 자, AIDA2의 마무리를 파라다이브에서 했는데 3의 마무리도 여기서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지금 같이 교육받을 두 분이 더 계시고 이제 곧 수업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finning이 잘 안되는 나를 위해서 민현쌤이 새로운 연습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이렇게 정수리를 바닥에 대고 finning을 하면 내려가는 것과 같은 효과로 연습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내려가는 느낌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찍을 수 있으면 영상을 찍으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랬을 때 finning이 뒤에서 찬다거나 앞에서 찬다거나 그거 보면서 교정 한번 해보세요.
곧바로 내려가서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나름 잘 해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영상을 통해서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이렇게 동시에 보니까 비교가 확 되는데요. 잘 모르는 제가 봐도 킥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자연스럽죠. 반면에 어딘가 부자연스럽고 버거워 보이는 이 돼지, 제 모습이네요. 먼저 가장 큰 저의 문제점. 이렇게 몸의 중심으로부터 뒤쪽으로는 이만큼 벌어져 있는데 앞쪽으로 발차기를 할 때는 이렇게밖에 가지 않아요. 이렇게 앞차기를 못하고 뒤차기만 계속하면 몸이 얼굴 방향으로 기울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면서 또 하나의 문제점을 발견했는데요. 이건 회원 전용 영상인 프리다이빙 오답노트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보야놀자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회원 전용의 다양한 컨텐츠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멤버십으로 따라와. 이제는 본격적으로 CWT 24m를 도전할 시간입니다. 저기 보이는 deep tank가 바로 수심 20m 지점인데요. 이번에는 과연 수심 24m를 갔다 올 수 있을까요? 여전히 finning도 좋지 않고 자세도 좋지 않지만 그래도 목표한 수심까지 가기 위해서 최대한 귀에 집중을 하면서 equalizing을 하며 내려갔습니다. 어두운 deep tank를 지나고 눈앞에 candy ball을 발견한 순간 차분하게 수면으로 턴. 드디어 AIDA3의 목표 수심인 24m를 모두 통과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니지, 아니지. 회복호 빨리. 회복호. 오케이 사인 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와, 드디어 했다.
자, 우리 다음 다이빙 할 때는 이제 free fall 볼 거예요.
네.
20m 원형 들어가면은 free fall 쭉 탈 거예요. 속도 안 나도 괜찮으니까 free fall 타보세요.
네.
와우.
오케이. 몇 미터야? 18m? 오케이. 그래서 old man position 한 다음에 살짝 말아주셔야 돼요. 등을 안쪽으로. 그리고 허리는 우리 헬스 할 때 아치 알죠? 이렇게 피는 거.
네.
이거 반대. 프리다이빙은 아치 말고 이렇게 말아줘야 돼요, 허리를. 그래야 일자로 내려갈 수 있어요. 오케이?
왜 틀렸어? 귀가 아파서 틀렸어.
CWT 성공했습니다. 드디어 26.9m 내려갔고 PB 달성했습니다. 기분이 좋구만. 그리고 이제 레스큐를 할 겁니다. 15m rescue하고 towing까지 합니다. 이게 이제 제일 힘든 거라 할 수 있겠지?
자, 손 반대, 손 위치. 오른손 뒤로, 오른손 뒤로, 오른손 뒷목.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려요. 정신 차리세요.
자, 손 위치가 바뀌었죠? 자, 손 위치가 바뀌었어. 그쪽에 있으면은 오른손으로 코를 잡고. 자, 어떻게 할 거야? 그렇지. 하나, 둘, 앞으로 출발.
시작할게요. 하나, 둘, 하나,
자, 손 물에 닿으면 안 돼요.
둘, 셋,
손 가는 방향으로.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towing. 토 나와서 towing인가? 다리 너무 아프다. 아이고.
자, 바람 먼저 불어주고 후후. 호흡하세요. 호흡하세요. 코 잡고 하나, 둘, 오케이.
근데 궁금한 게 이쪽으로 받치고 올라오잖아요.
네. 이쪽으로 걸려왔잖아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걸고 왔으면 바로 올라오자마자 이쪽 손 뒤로 가주세요.
이렇게 빼서 이렇게?
그 상태에서. 네.
아, 알겠어요. 정신 차리세요.
상관없어. 오케이.
하나, 둘, 오케이. 호흡하세요도 괜찮고 정신 차리세요도 괜찮아요. 근데 이름 불러주는 게 제일 좋아요.
호흡하세요.
실제 상황 되면 존댓말도 안 나올걸요?
그니까.
정신 차려! 이러고.
제가 교육생 한 명이 deep tank를 했다가 기절한 적이 있었거든요. 물 밑에서 이렇게 끌고 올라와가지고 그때 형이었어요. 아는 형. 형! 그랬었어요. 손 털고 바람 불어주고.
호흡하세요. 호흡하세요.
오케이. 후, 하나, 후, 둘. 오케이. 좋아요. 고생했어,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를 많이 연습해야지 실제 상황에서 연습한 대로 나오거든요.
한번 해봐도 돼요, 이제?
그럼요. 괜찮겠어요? 물 많이 먹을 텐데?
네.
아니, 당하는 사람이 물 많이 먹는데? <laughs>
Of the timing, since I found myself far from home. Years have gone by since I felt you. Held me close the few times that you did. I wish that you would talk about your feelings, 'cause then I know just how hard it must have been.
수고하셨습니다.
The great divide between you and I has never felt so wide. And I pray with all my might that you would one day see the light and come back to make it right. I spent my whole life dreaming that I would turn into a waterfall, pouring into only what will heal me. But I've
Finning 조금 더 앞으로 차는 거, 그리고 팔 앞으로 모아줘야 돼요. 좀 말아줘야 돼요, 등을. 너무 이렇게 꿋꿋이 피면은 찰 때 계속 이렇게 뒤로 갈 거예요. 그래서 살짝 말아주고 finning도 앞으로 차주세요.
never felt so wide. And I pray with all my might that you would one day see the light and Come back to make it right.
오늘 다이빙 마쳤습니다. 와, 힘들다. 오늘 15m rescue하고 50m towing하는 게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와, 진짜 너무 힘들다. 가뜩이나 이게 처음부터 그걸 한 게 아니라 CWT랑 pre-immersion 하고 나서 해가지고 더 힘들었어요. 민현쌤이 역시 수심 전문 강사님이셔가지고 저한테 되게 꿀팁을 많이 알려주셨어요. Old man position? 다른 강사님들이 이렇게 구부정하게 생각해보면 선생님들이 다 이야기했어. 차차쌤도 저보고 힘을 빼고 이렇게 구부정하게 하라 그랬고, 혜진쌤도 저한테 이렇게 몸을 구부정하게 하라고 했는데 그게 다 old man position 이야기였어요. 노인이 걸음 걸을 때처럼 이렇게 구부정하게. 그 이유가 바로 이 핀을 신으면 핀이 자연스럽게 요렇게 되잖아요. 발끝에서 요렇게 휘어지는데 그거를 상대적으로 무릎을 굽힘으로써 이렇게 되는 거죠. 살짝 여기서 다리를 싹 구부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깨를 이렇게 말고, 그래서 천천히 내려가게. 아, 힘들다. 오늘 다이빙도 재밌게 했고, 그래도 수심 CWT 오늘 26.9m 통과해서 너무 기분 좋고, 이제 필기시험만 남았습니다. 저는 이제 중요한 게 그거라고 생각해요. AIDA3 기준치를 통과했다고 해서 나는 AIDA3야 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AIDA3면 AIDA3 중급 프리다이버잖아요. 그러면 그 이름에 걸맞는 실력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AIDA4는 당장 바로 도전은 하지 않을 거고 조금만 더 트레이닝을 하고 도전할 생각입니다.
아니, 없어요.
그리고 AIDA3에서는 수심이 24m가 기준이기 때문에 수심 24m까지 편안하게 다녀올 수 있는 그 상태가 되고 나면 그때 AIDA4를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프리다이빙 재밌게 했고, 다음번에는 뭘 할까? 아, 이제 AIDA3를 끝냈으니까 다음에는 저거 잠수풀 도장 깨기를 한 번 더 해볼까 해요. 잠수풀 도장 깨기 오랜만에 가서 근처에 맛있는 것도 한번 먹고 또 합법적으로 맛있는 거 먹으러 갈 수 있는 기회니까. 그러면 다음번에는 잠수풀 도장 깨기 컨텐츠로 오겠습니다. 안녕.